한국수자원공사 차장 최영준. 귀하는 남다른 사명감과 성실한 직무 수행으로 제주의 맑은 물 보존관리에 이바지하여 위대한 도민시대, 사람과 자연이 행복한 제주를 실현해 나가는 데 크게 기여했기에 표창합니다. 2025년 3월 21일 제주특별자치도지사 오영훈 대신 드림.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다음 고휴환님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패 주식회사 대은계전 대표이사 고휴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자, 다음 전혁성님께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패 주식회사 JNJ 특수개발 상임이사 전혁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아낌없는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이정인님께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패 주식회사 사만 책임기술인 이정인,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자, 다음은 오덕환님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패 금호건설 주식회사 현장소장 오덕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자, 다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패 제주 365건설 대표이사 송용권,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자, 다음 강현웅님께 전달되겠고요. 표창패 주식회사 YK건설 대표이사 강연욱, 이하 내용 같습니다. 표창패 제주특별자치도개발공사 과장 한경일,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자, 다음 표창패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패 제주 지하수연구센터 전문연구원 김지명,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자, 뒤편에 서 계시는 분들 잠시 한 걸음만 좀 앞으로 나오셔서 네, 우리 진명기 행정부지사님께서 가운데로 자리를 좀 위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 표창패 축하 자리에서 꽃다발 좀 준비가 된 걸 알고 있는데요. 지금 무대 위로 올라오셔가지고 네, 전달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조금 전에 받았던 그 수고에 보답하는 자리입니다. 더욱더 활짝 웃어주시고 네, 기념 촬영에 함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공모전 입상에 대한 내용이 먼저 설명이 되었는데요. 잠시 후에 표창패 이후에 시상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욱더 우리 소중한 물을 위해서 너무나 많은 공로가 있었기에 오늘 이 자리가 함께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아낌없는 축하의 박수를 큰 박수로 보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정면에 카메라 바라봐 주시고요. 네, 기념촬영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모두 자리에 다시 함께 해주시면 되겠고요. 앞으로 더욱더 우리 소중한 물을 위해서 곳곳에서 함께 애써주시고 더욱더 많은 성원과 노력을 아낌없이 부탁드리겠습니다.